아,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오늘 뭐 할 거냐? 일단 토요일에 종겜이 아니고 이제 그걸 했죠. 이터널 리턴 했죠. 그래서 <laughs> 종겜 농가 살리기, 정확히는 김비나 농가 살리기로 일단 들어가기 전에 카페를 보면서 입을 좀 풀겠습니다. 입을 풀고 이상형 월드컵 그 하나 준비했거든요. 요거를 어떻게 요렇게 저렇게 잘 편집해서 에비나 채널에 올리면 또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요. 일단은 에비나 카페를 보면서 <clears throat> 입을 좀 풉시다. 예. 카페 아직 볼 글이 많이 남아있더라고요. 자, 에비나 카페 일단 좀 볼게요. 후덜덜한 <clears throat> 물가 상승 체감. 물가 많이 올랐지. 물가 요즘 후덜덜하긴 하죠. 자, 쇼다리, 오징어 쇼다리. 아, 이것도 옛날에 이제 또 우리 문방구나 <laughs> PC방 가면 이게 또 질이거든요. <laughs> 옛날에 PC방 가면은 이제 그때는 또 대낭만의 시절이었기 때문에 흡연석과 급연석의 차이가 되게 모호하던 때가 있어요. 아무튼 막 그냥 한번 들어갔다 하면 담배를 찌들어 나왔던 곳인데, 그때 이제 PC방에서 그 뭐야, 무슨 게임이야, 그 뭐 파오케랑 뭐야 나랜디 이런 거 조지면서 이제 쇼다리 뜯으면은 이게 또 기가 막혔다. 또 맛있었거든요. 근데 그때가 한 700원 그렇게 됐나봐요, 가격대가. 그리고 이게 지금 같은데 빅 오징어 쇼다리 오리지널, 야, 아직도 나오는구나. 빅 오징어 쇼다리 40g 4,990원. <laughs> 이 몇 배가 뛴 거야? 77 49니까 7배가 뛴 거야? 7배 하고도 더 뛰었죠. 4,990원이니까.
<clears throat> 추억의 음식들. 저번에도 봤었는데. 이야, 이거 그거 아니야? 떡 이렇게 튀겨가지고 거기에다가 그 고추장 베이스 양념 촥 발라갖고 파는 거. 물론 우리 동네에선 이런 거 안 팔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떡을 이렇게 가는 떡을 안 썼고 그 길쭉한 가래떡 두꺼 먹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하나 이렇게 끼워갖고 튀겨서 이렇게 파시긴 했어요. 그다음에 달고나. 이게 경상도에서 다 그렇게 부르는지 모르겠지만 쪽자라고 불렀거든요. 저희 때는 쪽자 먹자, 쪽자 이렇게 불렀어요. 표준어는 달고나죠? 네, 쪽자. 진짜야, 쪽자 몰라? 아니 봐봐, 쪽자. 너희가 쪽자의 맛을 아느냐? 저희는 쪽자라 불렀어요, 옛날에. 부산 경남에서는 똥과자 또는 쪽자라 불렀습니다. 예, 그쵸. 쪽자죠, 쪽자. 저 어릴 때 그래서 쪽자라고 불렀어요. 근데 쪽자가 표준어가 아니더라고. 나이 먹으니까 달고나래. 달고나래요, 그래서. <laughs> 아, 슬러시 이것도 기가 막히지, 이거. 우리 동네 또 문방구는 그렇게 팔았거든요. 오렌지랑 그 포도랑 오렌지 이렇게 그 빙글빙글 돌아가는 기계에서 그 나오는 거 알죠? 그렇게 팔았는데 약간 반반 섞어 먹는 것도 유행이긴 했어요, 저희는. 맞아, 맞아. <laughs> 아니, 우리는 저기 유행이었어. 오렌지랑 포도 쓱 까갖고 먹는 게 유행이었어. 색깔 막 요상한 색깔 나와갖고 이렇게 먹는 게 유행이었었어요. <clears throat> 아, 바로 밑에 나오네. 컵볶이. 야, 이것도, 이게 뭘 좀 아시네. 컵볶이 이것도 지리거든요. 딱, 요 마지막에 이쑤시개 하나 딱 꽂아갖고 아주머니 주시면은 이것도 하나씩 먹는 맛이 있죠. <clears throat> 컵순대, 아, 순대, 떡볶이, 슬러시, 그런, 뭐, 그냥 오늘 회식이지, 뭐, 그냥, 어? <laughs> 그냥 세상을 다 가졌다. 진짜. 야, 그치, 그치. 이 돈 왜 안 나오나 했다. 피카츄. 근데 저는 피카츄 별로 안 좋아했어요. 이게 좀 맛이 이상해. <laughs> 이게 겉에 바삭바삭한 거 맛있는데, 고기 맛이 좀 이상해서 별로 안 좋아했어요. 차라리 순대를 먹으면 더 먹었지. 피카츄는 좀, 예.
튀긴 닭꼬치. 와, 튀긴 닭꼬치. 그 너무 비쌌어. 그 옛날엔 그게 너무 비쌌어요. 튀당 맛있죠. 그 양념은 이거 피카츄랑 비슷한 거 썼던 것 같은데 그건 맛있었어. 근데 그거는 이제 좀 오늘 좀 사치 부리고 싶다 하면은 약간 사 먹는 그런 느낌. 아, 이거. 아, 이게 또 이 단체 주문했나 보네. 콜팝. 콜팝도 기가 막혔죠. 혁신이었지. 반장 선거? 아, 그래요? 우리 반장 선거 하면은 이제 맥도날드 불고기 버거 한번 싹 돌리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예. 이제 운동회 때는 그 뭐야 음료수 한 번씩 싹 돌리고, 반장 선거 때는 햄부기 한번 싹 돌리고. 아무튼 오늘 진짜 해볼 컨텐츠 바로 이겁니다요. 이외진 월드컵. 이게 왜 진짜 이 월드컵입니다요. 요거는 뭐 괜찮으면은 유튜브까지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65강까지 있는데 32강만 하자. 너무 길면 또 루즈하니까. 요거 하다가 좀 진짜 기가 막힌다, 말도 안 된다 하는 것들도 이제 좀 구글링 하면서 찾아보면서 해보는 걸로 가보자이. 그리고 미국 핵미사일 가동 비밀번호가 15년간 0000 0000이었다는 거는 그만큼 쓸 일도 없었다는 걸 거고, 그 아까 채팅창에 나왔던 것처럼 우리 부대 비밀번호도 1Q2W324R 이거였다. 이거랑 비슷하긴 해. 그만큼 별로 신경 안 써요. 쓸 일이 있어야 이게 관리를 하는데 그냥 우리 만들어 놓고 그냥 뭐 대충 던져놓고 <laughs> 그런 존재만 알리면 되니까 관심 없어. 별 관심 없어 이거. 그러니까 그 약간 부대에서 비밀번호를 주기적으로 바꾸는데 그 다 같은 그 뭐야 메커니즘이야. 다 이제 썼던 거 사이클로 돌리는 거라 비슷해요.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예. 다른 그 당나라에선 그렇게 한다고 해요. 예. 제가 하는 부대는 그렇게 하지 않았고요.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미국 핵미사일 가동 비밀번호 이거는 별로 안 신기한 듯? 그 뭐 전 지구 공통인가봐 이거는. 현직인데 에비나님 IQ 추적해서 신고할게요. 허, 큰일 났다. What? PPT 따고 IQ 추적까지 해서 따라온다고? 무섭다 무서워 진짜.
우리나라의 국화는 법적으로 정해지지 않았다. 진짜? 가터벨트는 원래 남성용 속옷이었다. 진짜예요? <laughs> 아니 이게 왜 다 진짜지? 아니 이게 다 왜 진짜 있을 것 같지? 여기 뭐 적혀있는데, 소수의 몇 나라에서는 국화를 법으로 공식화하였으나 대부분 나라에선 그렇지 않다. 따라서 대부분의 나라에서 국화가 정해진 유래가 정확하지 않으며 그 나라의 역사 및 문화와 깊은 관련을 가진 꽃이 자연스럽게 국화로 정해진 것으로 가려서 안 보이네. 노란 부분만 볼까? 우리나라의 국화인 무궁화도 법적으로 정해진 것은 아니다. 근데 법적으로 정해지지 않았지. 약간 뭐라 해야 되죠? 암묵적 약속 같은 느낌이 됐어. 무궁화는. 그러니까 법적으로 정해지진 않았지만 이 민족성, 민족의식으로는 국화가 무궁화인 걸로 딱 박혀있긴 하죠. 법적으로 정해지지 않아도 그것보다 더 깊은 무언가로 이미 돼 있어, 이거는. 제 생각은 그래요. 그리고 오른쪽 가터벨트는 원래 남성용 속옷이었다. 가터벨트 남성용 속옷. 가터의 유래는 영국의 최고위 인사들만 입단하는 가터 기사단, 18세기 이 가터 기사단 정복에 저 벨트가 포함이 되어 있었고, 가터 기사단원들이 착용한다고 해서 가터 벨트라는 이름이 붙었다. 유사시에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단검을 꽂아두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이 됐다. 원래 남녀 공통의 복식이었다. 원래는 남성용이었으나 시대가 흘러 여성용 스타킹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여성용 의복이 되었다. 뭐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것보다는 나는 이게 좀 더 충격적이긴 한데, 국화가 법적으로 정해지지 않았다. <clears throat> 무궁화는 법적으로 우리나라의 국화가 아니었다. 이게 좀 더 충격적이긴 해. 골든 리트리버는 물갈퀴를 가지고 있다? 아, 이것도 뭔 소리야. 어? 아, 진짜. 먼치킨은 오즈의 마법사의 난쟁이 이름에서 유래가 되었다. 안녕하세요, 추추 동물병원입니다. 물갈퀴가 있는 강아지? <clears throat> 강아지는 물에 빠진 사냥감을 가지고 오는 것에 매우 능숙하다. 수영도 잘하고 물도 좋아하고 털도 방수력이 좋다. <clears throat> 물갈퀴.
진짜 있나 보네, 근데. <clears throat> 조상이 뭘까, 얘네는. 그냥 뭐 그렇게 발달했나봐요, 얘가. 예, 그냥 발달하기를 그렇게 했나봐. 사냥에 좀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그렇게 진화를 했나봐. 신기하다. 우리나라 종이엔 돌가루가 들어간다. 이거 왼쪽 진짜야? 우리나라 종이 돌가루. 책 만들 때 종이에 돌가루가 들어간다고 하는데 왜 들어가나요? 펄프만으로 종이를 만들면 종이 표면이 거칠어집니다. 돌가루 보통 탄산칼슘을 이용해서 종이의 표면에 홈을 메꾸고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 사용합니다. 종이 표면이 매끄러워지면 인쇄 품질과 내구도가 좋아집니다. 이런 탄산칼슘 성분의 미세한 돌가루를 써서 좀 더 종이 질을 좋게 한다, 이런 것 같아요. 레포데랑 도타. <clears throat> 근데 사실 종이에 돌가루 들어가는 게 너무 충격적이라 <laughs> 밸브를 만들고 뭐 밸브를 올리든 내리든 이거 <laughs> 별로 중요하지 않게 된 것 같아. 고양이 액체설에 대해 연구한 논문. <laughs> 고양이 액체설에 대해 연구한 논문이 있대. 아, 개귀엽네. 아니, 고양이가 얼마나 유연하면은 이런 논문까지. 프랑스의 한 과학자가 이를 과학적으로 증명을 합니다. 프랑스 리옹대학교 물리학 연구소의 파르딘 마크 앙뚜안입니다. 그는 현대 유변학을 바탕으로 고양이 액체설을 증명하고 이를 토대로 고양이 유변학이라는 논문을 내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마크 앙투안이 내린 결론부터 말하자면 고양이는 고체 상태일 때도 있고 액체 상태일 때도 있습니다. 개웃기네 진짜. 아, 저는 <laughs> 고양이 액체설이 밈인 줄 알았는데 이거를 실제로 프랑스의 연구원이 연구를 하셨단 게 <laughs> 좀 더 이매진이긴 해. 평행선은 만날 수 있다. 이건 또 뭔 소리야. 아, 내가 알고 있는 세상의 진리가 다 깨지고 있어, 지금. <laughs> 아니, 내가 알고 있는 세상의 진리가 다 무너지고 있어. 평행선이 왜 만날 수 있지? 평행선이 만나면 평행한 게 아니지 않아요? 아니, 선을 잘못 그었겠지, 그거는. 어? 솔직히 왼쪽 주제는 별로 안 궁금해요. 뭐 30만 킬로미터 per hour 나누기 3기가헤르츠든 0.1m 이건 별로 안 궁금한데 <laughs> 평행선 만날 수 있다는 게 이게 좀 충격인데?
<clears throat> 우리는 학교에서 수학 시간에 평행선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평행선이 서로 같은 두 줄로 멀리 확장이 되더라도 만나지 않는 두 선으로 그 두 선의 거리는 항상 같은 거리이며 두 줄 사이에 생기는 선에 대해서는 같은 각을 가지고 있으며 같은 방향으로 뻗어나갈 수 있음을 알고 있다. 만나지 않는 평행선이 있고 만나는 평행선이 있는데? 만나는 평행선은 뭐야? 평행선은 만날 수 있습니다. 곡면에 그어진 평행선을 만날 수 있다. 아, 평면이랑 곡면의 차이가 있네. 아이씨, 기준이 다르잖아요. 아니, 우리 그 수학 배울 때 칠판에 대고, 이거 평면, 그치, 이거? 이 검은색 칠판에다가 두 줄 찍찍 그어놓고, 자, 이 선이 두 개가 평행이야. 이렇게 하지. 우리가, 씨, 지구본 갖고 와갖고, 선 그어갖고 이렇게 안 가르치잖아요. 씨. 예? 말도 안 되는 말장난이야, 이거는. 간단하게 구 모양인 공에 두 평행선을 그리다 보면 구의 꼭대기나 바닥에서 이 두 개의 원이 만나게 된다. 아무튼 평행에서 못 만나는 거 맞잖아. 아, 평행이래. 평면에서. 어? 내가 아는 그 검은 칠판 개념으로는 못 만나는 게 맞으니까 제가 이긴 거죠. <laughs> 오징어 칩이 아니라 오징어 집이다? 오징어 집이야? 과자 이름이? 오징어 칩 아니었어? 에, 이거 편집이지. 에이, 딱 이거 칩 이거 위에 점 딱 떼갖고 이거 찍고 놨네. 어? 아, 이거 보이네, 보여. 이거, 포토샵 했잖아. 어? 아, 진짜야, 근데? 진짜 오징어 집이네. <laughs> 아, 진짜 오징어 집이네. 오징어 칩? 아니야, 그래도 오징어 집이 나와. 세상에. 오징어 집이 너무 충격적인데? 오징어 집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왜 진짜지? 결승전, 국화는 법적으로 정해져 있지 않다 vs 우리나라 종이엔 돌가루가 들어갔다. 어려운데. 그래도 국화가 정해져 있지 않았다는 게 좀 더 충격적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종이에 돌가루 들어가는 게 또 충격적인 것 같기도 하고. 국화는 삶을 배신당했다고?
삶을 배신당했다는 너무 강한 표현 같고, 뭐랄까, 법적으로 이런 걸 정하지 않아도 되는구나 약간 싶은 그런 느낌? 그래도 충격이 어떤 게 더 컸냐 하면은 아무래도 국화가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게 좀 더 충격적이지 않았나. 조금 더, 종이 돌가루보다 조금 더 충격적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국화는 법적으로 정해져 있지 않았다. 이게 진땀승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랭킹 한번 볼까? 평행선은 만날 수 있다. <laughs> 아니 이거 진짜 뭐 우리나라의 수학을 배운 사람이라면은 이거는 다, 이것도 그거야. 삶을 배신당한 느낌이야 이것도. 평행선은 절대 만날 수 없다고 배웠는데 이게 만날 수 있다 해버리면은 바로 혼란이 오는 거거든요. 거울은 초록색이다. 거울 하니까 생각난 건데 이거 뭐지? 그 우리나라에 이제 청동거울 있지 않습니까? 그 이제 역사 시간에 나오는 청동거울이 이 막 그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것도 막 문지르니까 광이 나서 진짜 거울의 역할을 하던데? 그런 거 생각하면은 거울은 초록색이었을 것 같기도 하고. 뽀로로는 순 우리말이다. <laughs> 아, 지구와 달 사이엔 태양계의 모든 행성이 들어갈 수 있지만 태양은 들어갈 수 없다.